예, 반갑습니다. 오늘은 노상 잡고 보조기층을 지금 골재를 지금 포설하고 있습니다. 골재를 깔고 있는데 요 척구 상단에서 18cm, 18cm 정도 내려가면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골재를 잘 깔아야 됩니다. 18cm를. 원래 뭐 골재나 뭐 다른 거나 노상이나 뭐 이런 거는 보면 그냥 깔아놓고 이렇게 18cm를 이렇게 여기서 지금이 18cm입니다. 이게 18cm를 맞춰 놓으면 안 됩니다. 왜 안 되냐 하면 18cm를 깔아놓고 다져버리면 25cm가 됩니다. 그래서 처음에 깔 때는 이렇게 두껍게 18cm면 한 10cm 정도만 이렇게 한 높게 깔아가지고 나중에 다지면 18cm가 됩니다. 알겠죠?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모르신 분은 듣고 따라해 보이소. 18cm를 깔면 일단은 골재를 10cm만 깔아놓고 나중에 뭐 장비가 초벌을 하던 뭐 로라가 있으면 로라가 초벌을 하던 일단 초벌을 한번 다지주면 10cm를 깔고 다지면 15cm나 뭐 15cm나 10 뭐 한 7cm, 8cm 이리 얼추 맞아집니다. 그렇게 깔아야 됩니다. 꼭 18 골재를 뭐 18cm 깔아라 했는데 보면 몇몇 사람 보면 척구 맞춰가지고 18cm 이렇게 나르시 하고 있다. 초벌 다짐도 안 하고 나서 이 나르시 하고 있다. 그리고 나르시 해놓고 초벌 다짐 해버리면 25cm까지 내려갑니다. 한 7, 8cm 더 내려갑니다. 그래서 일단 초벌의 중요성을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겠지만 일단 대충 한 10cm 정도 맞게끔 높이를 깔아주이소. 그럼 나중에 진동 로라가 초벌을 하던 뭐 장비로 밟아가 초벌을 하던 한번 다지주면 한 15cm, 17cm 이리 내려갑니다. 예, 그러면 그때 이 하이나를 잡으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골재를 깔아놓고 척구 상단에서 18cm 맞춰야 됩니다 하면, 저번에 저도 몇 번 장비기사님 봤는데 이래가 18cm 맞추고 있다. 이리 맞추고 있다. 이리 18cm 이리 맞추고 있다. 이리 18cm, 18cm, 18cm 이리 맞추고 있다. 이렇게 맞춰놓고 다져버리면 25cm가 됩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, 뭐 일단 이거 뭐 나르시 이거 골재 나르시 많이 안 하신 분들은 보시고 18cm를 깔아야 된다. 그러면 한 10cm만 깔아놓고 나중에 초벌로 다져버리면 그게 한 15cm에서 17cm 내려갑니다. 한 7, 8cm 내려갑니다. 골재가 뭐든지 흙은 더 내려갈 수도 있고 골재는 7, 8cm 내려가니까 이렇게 10점만 맞춰놓고 작업을 하이소. 이렇게 10점만 맞춰놓고 작업하이소. 그럼 나중에 초벌로 한번 다지면 내려갑니다. 하여튼 간에. 자, 보시고 저 10cm 깔아놨죠? 내가 초벌로 한번 다져볼게. 얼마 내려가는가. 자, 10cm 깔아놨습니다. 지금 초벌로 이렇게 바퀴로 다지는 겁니다. 자, 바퀴로. 앞바퀴 보이죠? 자, 지금 대충 다져놨습니다. 보이소? 다지더만은 최소한 10, 한 5cm까지 내려갔죠? 요게 면기가 한 3cm 되거든요. 면기 밑에 한 10, 12cm 되게 생겼죠, 여기. 예, 15cm 내려갔네. 면기가 3전이고, 면기 밑에부터 한 12전 내려갔네. 요거 내려갔죠? 내려갔다 아닙니까? 그러니까 이렇게, 초벌을 할 생각하고, 골재 나르시를 해야 됩니다. 초벌을 할 생각하고 골재 나르시 해야 됩니다. 초벌을 하고, 날이 더워서 에어컨 좀 켜야 되겠다. 와, 지금 9시 10분인데 덥네.
일단은 초벌을 할 생각하고 18cm를 맞추라면 한 10cm, 10cm, 11cm 이렇게 맞추면 초벌 다짐을 한번 하면 10 한 5, 6cm 나옵니다. 또 나라시를 할 때는 이렇게 땅땅한 땅을 이렇게 평탄 작업하는 게 낫지, 골재를 깔아놓고 요 힘듭니다. 이리 한번 다진한 땅은 안 내려가거든요. 그래서 초벌을 해놓으면 평탄 작업도 하기 좋고 푹푹 안 들어가니까 다 좋아요. 나중에 높이도 맞추기도 좋고. 그래서 일단 무조건 뭐 현장마다 뭐 다르겠지만 무조건 일단은 뭐 하이라를 뭐 입고 왔다 왔다 다 놀래라. 큰일 날 뻔했네. 예.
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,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.
그게 제한이 조금 이게 좀 많이 파야 되겠더라고. 그래 오시면 하려고 조금만 벗겨놨어요. 근데 골재 이거 누가 깝니까?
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.